두 번째 대결입니다. 테란 박성균 선수예요. 노란색 박성균 선수, 주황색 송병구 선수입니다. 두 선수의 대결. 경기 경험도 길고 그리고 높은 무대에서 경기 펼친 경험도 있는 선수다 보니까 와, 예, 이상형 화이팅, 송병구, 예, 총사령관 화이팅.
꽤 좋은 그런 전략들을 뽑아 나왔을 것 같은데 뭐 그 전에 이 맵에 대한 그 신맵에 대한 이해도가 중요하겠죠.
네. 야, 네,
네.
와, 장문.
여기서 진짜 장문입니다.
예.
예, 장문은 패스하겠습니다.
와, 모르겠어요 무슨 말인지.
네.
네.
<laughs>
<laughs> 네.
실러캔스다 이런 이야기가 있네요. 살아있는 화석이라는 그런 뜻이겠는데 종족전에서 좀 좋은 이미지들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기도 하죠.
네.
박성균의 첫 우승도 프로토스를 상대로 또 자신의 생애 첫 우승을 예전에 이제 개인 리그에서 만들어낸 적도 있고.
야,
probe가 좀 기다리고 있다. 바로 올리죠.
고급 정보를 지금 얻었던 거죠. 초반에는 좀 세게 나온 듯 했지만 그 압박의 강도가 조금은 좀 낮아질 수 있다라는 것을 넥서스 건설 시기를 보면서 알았어요.
네. 빠집니다.
예, 또 테란이 빠른 테크 올리는 프로토스 상대로 역습을 바로 나올 수도 있는, 그러니까 벙커를 안 지었잖아요. 예, 상대의 사업이 늦을 수 있고 사업을 아예 하지 않으면서 테크를 올렸을 때 그냥 찍어 눌러버릴 수 있다라는 걸 판단했던 건지 좀 세게 나갑니다.
네. 추가 게이트 올라가고 있고요.
네.
자, 내려와요.
상대의 멀티 타이밍이라든가 이런 모든 부분들을 확인을 하고 난 이후의 판단이죠.
네.
같이 몰고 나오면 vulture만 따로 밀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지상군이 같이 밀고 나오면서 마인을 더 깊숙한 곳에다가 매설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압박도 가할 수 있어서 뭐 일석이조다 판단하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마인을 어느 정도 매설을 하고 같이 후퇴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입구 쪽에 마인 매설 해놓고 있습니다. 추가 확장기지 예상 지역에도 마인 매설 해놓고 우선 병력 뒤쪽으로 뺍니다.
네. 이게 vulture만 단독으로 움직였을 때 그냥 dragoon 소수로 그 길을 막으면서 vulture의 마인이 성공적으로 이런 위치에 마인이 매설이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근데 여러모로 안전하다 판단이 되니까 지상군까지 밀고 나와서 마인을 원하는 위치에 박았습니다, 지금.
여기서 추가 건물 올라가고 있고요. 살짝 압박하고 난 이후에 마인 매설까지 해놓고 뒤쪽으로 병력 빼고 있습니다. 앞마당 가스까지도 준비 중.
지금까지 움직임은 테란 쪽에서의 성공적이죠. 뭐 벙커를 지었던 것도 아니고 상대 병력 다 빼놓은 상태에서 원래 저런 식으로 마인 작업을 하는 것 자체도 이게 보통 때는 쉬운 일이 아닌데 추가적으로 그 확장 시기를 늦출 수 있는, 그리고 확인할 수 있는 지역에 모두 그냥 덮어버렸으니까요.
네.
네. 터렛 공사까지도 이어지고 있어요.
네, 상대가 꺼내들 수 있는 어떤 또 다른 카드에 대한 기본적인 대비죠.
네.
이제 흐물거리는 거 확인을 했을 테고.
터렛 위주와 좀 일꾼 생산 위주로 플레이를 했었습니다. 그동안은 comsat 자체를 좀 최대한 뒤로 밀어주면서 또 팩토리까지도 숨겨 지어놨었던 상황이다 보니까요.
5팩.
공일업 찍어놓은 상태에서 또 이 프로토스가 과한 욕심을 부렸을 때는 또 한번 치고 나올 수도 있는 그런 구도이긴 하네요.
네. 거기에 이제 상대해서 송병구 선수도 좀 오늘 경기는 탄탄하게 준비를 해왔다라는 느낌이 좀 있어요.
네.
트리플 빨리 가져갔고 그다음에 게이트웨이도 이제 늘려가면서 아둔도 지금은 짓고 있고 셔틀 리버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상대의 어떤 그 공격 상대의 본진 안쪽이라든가 다른 부분에 공격을 가기 위한 타이밍에 어떤 그 셔틀 리버가 아니라 좀 더 수비적인 예, 요런 어떤 그 셔틀 리버를 활용을 하고 있고 오.
오, 야, 야.
그리고 나서 이제 자원되는 대로 게이트웨이 확보를 해서 상대가 치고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만 대비를 해주게 되면은 트리플도 돌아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예, 병력으로 맞상대를 할 수 있는 힘 자체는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자 길목에 또 시간 끌기 위한 과속 방지턱, 이게 리버인데
대기하고 있습니다. 예, dragoon 쪽으로 해서 압박하고 지금 옆구리.
갑자기 시야가 펴지면 위험합니다. 예, 이거 생각보다 꽤 세게 나오는데요.
하나 터졌어요.
네.
예, 하나 터졌어요.
자, 이거 좀 안 좋은 위치를 빼앗겼습니다.
네. 자, 위로 내려오면서 시즈 모드까지 해버렸습니다.
네, 발업된 zealot과 더불어서 또 다른 셔틀이 준비가 되면은 머리 위쪽으로 떨구면서 지금은 돌격할 생각이기 때문에 최대한 좀 끌어들이기 위한 예, 어떤 포지션이긴 한데 상대는 트리플부터 노립니다.
또 라데온에서 또 이제 테란이 꽤 괜찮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센터 쪽에 있는 그런 벽 비스무리한 저거거든요.
네.
예, 분명히 그 테란의 입장에서는 그 탱킹 역할을 대신해 줄 수 있습니다.
네, zealot 발업 됐고요. 셔틀이 마인을 끌고 갈 수 있는데
투 셔틀까지 활용하는데 여기 골리앗 있어요. 어? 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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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 오! 자, 이 반대 방향으로 지금 들어가서 이거 좀 뚫어낼 수 있나요? 자, 오른쪽 돌아가는 dragoon들인데
아,
예,
누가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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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요?
이거 와, 탱크 라인이 거의 타격이 아예 없었어요.
아! 네.
셔틀이 진입을 했습니다만은 큰 효과를 보지 못했고 구조물을 끼고 이런 식으로 지금은 자리를 잡다 보니까 와, 이거 너무 크게 무너졌습니다.
네. 와.
지금 싸움이.
네. 자,
박성균이 2등을 많이 봤어요, 여기에서.
이 진영 쪽으로 들어가서 박살 내보려고 해봤습니다. 오히려 병력까지 손해를 본 상황이고요.
네.
리버가 중간에 시간을 끌지 못했던 것이 컸습니다. 뭐 프로토스가 트리플 먹고 플레이하는 것 자체가 이게 과한 욕심을 부린 것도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게이트웨이에서 아둔 준비하고 그다음에 셔틀을 추가로 하나 더 찍었다라는 것은 분명히 상대가 나왔을 때를 대처하겠다라는 의미도 분명히 있었다고 보는데 달려드는 과정에서의 그 결과가 너무 좋지를 못했습니다. 네.
네.
트리플을 그냥 속절없이 내줬고 탱크 손실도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그래서 좀 아래쪽으로 밀고 내려와서 데미지 주는 데까지 성공했고요.
네, 저 병력 살려서 돌려보내면 안 되는데
간격을 두고 좀 시즈 모드를 했고 지금 탱크 숫자가 꽤 돼요.
예, 항상 저 구조물을 끼고 무언가를 하고 있어요, 박성균이.
네. 나온 병력 가지고는 어떻게든 돌려보내지 않고 피해를 입히기 위해서 지금 분주히 움직이고는 있습니다. 탱크 몇 개는 끊었어요.
예.
아,
때문에 이제 프로토스가 너무 이 안전한 플레이, 그러니까 vulture 난입을 막는 배치들이었잖아요.
네. 오우! 네.
전부 다 이게 수비를 하는 그 자세를 취하고 있었던 dragoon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탱크들이 그냥 마음껏 뛰어놀 수밖에 없었던 센터 환경이었고.
네.
네.
자, 여기 추가 dragoon들이 좀 왔습니다. 탱크 지금 4개.
zealot 하나 리버를 통해서 데미지 한 방 들어가는데요. 자, 위로 쭉 지금 쫓아가고 있어요.
계속 추가 병력 아래쪽으로 내보내면서 또 상대가 따라 올라온다 싶으면은 어느 순간 이제 vulture 합대해가지고 아이고!
오우! 오우! 데미지 들어갑니다.
네.
하나하나 좀 제거를 해주고.
아, 이게 그냥 지상 병력으로 완전히 밀려버리면서 추가 트리플이 좀 깨진 상황이라서 vulture가 이런 지점을 좀 털어주지 못하면은 곤란한데 대공이 있어서 셔틀 아케이드가 쉽지 않았었습니다.
네.
아까도. 자, 지금은
오우! 한 방은 좀 날카롭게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바로 시즈 모드 옵저버를 통해서 시야 확보하고 있고 5시 쪽을 준비하고 있어요.
네. 무엇보다 이제 병력을 좀 소비시키고 지금 하고 있는 멀티 앞쪽에다가 멀티 하나를 더 해야 돼요.
네.
자원적으로는.
추가 병력 생산 계속 이어지고 있고 중간중간 옵저버 커트를 좀 잘해주고 있는 박성균 선수예요. 여기 자원은 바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곳곳에 마인 최대한 피해가면서 여기도 뒤로 좀 빠지고 있어요. vulture 하나 위에서 병력 내려오고, 자, 일꾼을 보내는 상황이거든요.
아, 저 vulture가 안 죽었습니다. 게다가 와, 탱크 둘 남겨놓고 갔네요.
네, 여기 지금 두 개 남아있어요. 어!
와, 탱크 둘 남겨놓고 갔습니다.
와!
예.
야,
자, 두기 때문에 아!
야!
아, 자, 강공으로 가야죠. 뭐 넥서스 안 지었거든요.
네,
네.
예.
방법이 없습니다. 진짜 계속 기다리다가는 오히려 온몸에 독이 퍼질 것 같은 이런 느낌이에요.
와!
독립발 두 개는 남겨놓고 갔잖아요. 6시에다가.
네. 자, 이 두 개가 좀 까다로워요. 지금 5kill에다가 추가 킬까지 기록하고 있고 좀 이게 넘어가는 그 과정. 와, 14kill이에요.
네.
와.
스캔 다 찍어보고 dropship도 지금 활용해서 저 5시 라인 쪽에 견제 가면서 지상군 힘을 더 모아가지고 내려와도 뭐 테란이 하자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주고자 하는데, 자, 송병구 돌진.
네. 자, 에로 위로 갑니까? 여기 시즈 모드 좀 돼 있고, 자, vulture 숫자도 꽤 유지가 되고 있어요.
네.
자, 위로 들어가면 싸움을 지금 걸고는 있는데요.
예, vulture 포지션이 탱크 뒤쪽으로 일단은 구성이 돼 있고 zealot만 소비시키면은 나머지는 탱크가 정리할 수 있거든요.
좋아. 네, 여기 소모전. 네, 아, 취재.
GG.